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담임 선생님은 학교에서 학부모들과의 만남에서 정동원의 아버지를 비난했다. 돈 받을 줄만 알고 아들이 얼마나 피곤한지 모르네. 정동원의 아버지는 대충격 무슨 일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정동원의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보였다. 구체적으로 최근 정동원의 아버지는 학부모 만남으로 아들의 담임 선생님을 만나러 학교에 갔다. 이 만남에서 선생님은 정동원의 근황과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선생님은 정동원이 많이 피곤해 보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다고 하셨다. 정동원은 항상 모든 것을 잘하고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리도록 너무 애쓰고 힘들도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혼자 모든 걸 참느라 고생을 많이 한 것 같다. 정동원의 그런 모습은 선생님을 많이 안쓰럽게 했다. 선생님은 가족들, 특히 정동원의 아버지가 정동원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정동원이 더 편안할 수 있도록 그의 일정을 조정하기를 바란다. 선생님의 말은 정동원의 아버지를 몹시 창피하게 만들었다. 그는 요즘 내가 너무 바빠서 동원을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정말 나쁜 아버지입니다. 나는 아들이 얼마나 피곤할지 모르겠다. 동원은 항상 미소를 지으며 매우 행복하다고 말해서 내가 아들이 어떤 일을 겪어야 하는지 몰랐다. 나는 동원의 아버지가 될 자격이 없다. 동원아, 아빠 너무 미안해. 라고 했다. 아버지의 말에 정동원은 모든 것이 하나하나가 너무 힘들고 부담스럽긴 하지만 내 꿈이자 선택이었기에 후회는 없다. 나는 그저 내 가족이 잘 살기를 바랄 뿐이다. 나는 아버지가 걱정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우리 아버지는 그동안 나와 내 동생 때문에 너무 고생하셨다. 라고 했다. 정동원의 성실함과 효심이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임영웅과 영탁이 뽕숭아학당에서 정동원 행동을 예측해 미션에 성공했다. 이십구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 티오피식스가 서로의 행동을 미리 예측해 그대로 움직이게 하는 미래일기 미션을 수행했다. 이날 정동원은 이동하는 차 안에서 난 당구 진짜 잘 친다고 나섰다. 영탁과 임영웅이 예측한 내용은 정동원은 당구장에서 가장 먼저 큐대를 잡는다였고 영탁은 당구장 도착하면 가장 먼저 장악해라라는 말로 유도했다. 당구장에 도착한 영탁은 가장 먼저 도착해 당구장 안을 둘러보는 정동원을 보며 미소 지었다. 정동원이 당구대를 보다 큐대로 향할 때 변수가 생겼다. 이찬원이 큐대에 다가간 것.
영탁은 다급하게 이찬원을 말렸고 그 사이 정동원이 큐대를 들며 영탁과 임영웅의 미션 모두 통과됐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